함께라서 웃을 수 있고 너라서 울 수도 있어. 그렇게라도
노래를 하는 가수가 됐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팬분들이 생기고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목표들이 생기더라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꿈이죠. 이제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그분들께도 꿈을 키워드리고 싶은 것, 그리고 힘을 주고 싶은 것. 약간 우리라는, 뭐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솔직히 그냥 다 똑같은 사람인데 정말 정말 운이 좋게도 이렇게 모이게 돼서 세븐틴이라는 팀이 돼서 가수가 돼서, 근데 이건 말할 때마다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내가 막 가수가 돼서 이런 거 말할 때마다 다시 한번 신기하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아무튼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또 큰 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로 인해서. 고맙습니다. 예, 미안해요. 아니, 그냥 너무 고마워서. 전 안 힘들어요. 그냥 고마워서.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힘이 될 수 있는 것도 너무 고맙고, 그냥 너무 좋은 말들 해주는 것도 너무 고마워요. 내가 더 위로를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고맙고. 그래서 나 지금 울 줄은 몰랐는데 울어서 이상해요. 왜 울지? 나 지금 아, 이거 멤버들이 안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참 정말 힘이 많이 됩니다. 정말 정말 도와합니다. 저희들의 팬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네. 사랑합니다. 도와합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저도 세븐틴이 된 걸 후회하지 않아요. 정말. 후회할 수 없어요. 후회할 수가 없지. 정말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나 많이 만나고 내가 하고 싶은 좋아하는 일을 찾고 사랑해주시는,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저희. 저희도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거예요. 그리고 좀만 기다리세요. 다들 <laughs> 웃으면서 뭔가 힘들 때도 많겠지만 그래도 캐럿들이
멤버들한테도 진짜 고맙다 말하고 정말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진짜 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같이 오래오래 같이 했으면
네. 해주신다면 저희는 코코코인데 몇 번이라도 할 수 있잖아. 우리가 쓰러지더라도 그렇지! 내가 앞에 있으면 뭐야! 해야지! 해야지! 네, 맞습니다.
세븐틴이 제 인생 같고 멤버들의 인생 같고 저한테 세븐틴은 제 모든 거죠. 인생.
してたもん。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あざとくてごめん、気になっちゃうよね、ごめん。